1890년대의 상트페테르부르크. 네바 강변의 겨울은 눈부시게 희지만 그 눈부심 속에는 날카로운 바람이 숨어 있었다. 안나 페트로바는 응접실 창가에 서서 얼어붙은 운하 위로 썰매가 미끄러지는 풍경을 물끄러미 바라보았다. 창밖의 세상은 온통 반짝이는 얼음과 눈으로 뒤덮여 있었지만 안나의 마음은 싸늘하게 내려앉은 잿빛 하늘 같았다. 페트로프 가문. 한때는 명망 높았으나 아버지의 연이은 사업 실패로 이제는 빛 좋은 개살구 신세였다. 품위 있는 가난이라는 말이 이토록 잔인하게 느껴질 줄이야. 살롱의 티파티 초대장이 탁자 위에 놓여 있었다. 가문의 명예를 회복하고 안정된 삶을 되찾을 유일한 길은 좋은 결혼뿐이라고 어머니는 매일같이 속삭였다. 하지만 이 반짝이는 도시에서 진정한 가치란 과연 무엇일까? 안나는 낡았지만 정성껏 수선한 벨벳 드레스의 소매뿌리를 만지작거렸다. 응접실 문이 열리며 카테리나 이바노바가 들어섰다. 신흥부호의 딸인 그녀는 언제나 최신 파리 유행을 온몸에 두르고 있었다. 오늘도 값비싼 모피와 반짝이는 보석으로 치장한 그녀의 모습은 안나의 초라함을 더욱 도드라지게 만들었다. 안나, 아직도 준비 안 하고 뭐해? 곧 마린스키 극장에서 발레 공연이 시작할 텐데. 카테리나의 목소리는 꿀처럼 달콤했지만 그 눈빛에는 은근한 경멸이 서려 있었다. 그녀는 안나의 드레스를 위아래로 훑어보며 부채 뒤로 입을 가리고 작게 웃었다. 아, 그 드레스 작년에도 입었던 것 같은데 맞지? 안나는 얼굴이 붉어지는 것을 느끼며 애써 미소를 지었다. 오래되었지만 소중한 옷이야. 카테리나는 어깨를 으쓱하며 화제를 돌렸다. 참, 오늘 저녁 백작 부인의 살롱에 드미트리 볼코프 씨도 온다더라. 그 괴짜 말이야. 드미트리 볼코프. 안나는 그 이름을 떠올리자 가슴이 작게 술렁였다. 몇 주 전 한 문학 모임에서 우연히 만난 그는 귀족 사회의 다른 남자들과는 확연히 달랐다. 화려한 수식어구나 공허한 찬사 대신 그는 진지한 눈빛으로 안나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고 책과 예술에 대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었다. 그의 옷차림은 소박했지만 그의 말과 생각에는 값비싼 보석보다 더 빛나는 무언가가 있었다. 카테리나는 그를 괴짜라고 칭했지만 안나에게 그는 이 숨막히는 사교계에서 발견한 작은 섬과 같았다. 백작 부인의 살롱은 눈부신 샹들리에 불빛과 값비싼 향수 냄새, 그리고 끊임없이 이어지는 가벼운 웃음소리로 가득했다. 안나는 최대한 우아하게 보이려 애쓰며 사람들 사이에 섞이려 했지만 어딘지 모르게 불편하고 겉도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카테리나는 이미 여러 귀족 청년들에게 둘러싸여 화려한 이야기꽃을 피우고 있었다.
그녀는 안나를 발견하자 잠시 눈짓을 보냈지만 이내 다시 자신의 무리로 돌아갔다. 마치 안나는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 그때 방구석에서 조용히 그림을 감상하고 있던 드미트리와 눈이 마주쳤다. 그는 안나를 향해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다가왔다. 페트로바 양, 여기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소란스러운 살롱 안에서도 유독 차분하고 진실하게 들렸다. 저도요, 볼코프 씨. 안나는 자신도 모르게 긴장이 풀리는 것을 느꼈다. 드미트리는 주변의 소란에는 아랑곳하지 않고 안나에게 그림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그의 눈빛은 열정으로 반짝였고 그의 말에는 피상적인 사교계의 언어와는 다른 깊이가 있었다. 저 화려한 액자 속 그림보다 저는 저 구석에 놓인 작은 스케치에 더 마음이 갑니다. 꾸밈 없지만 진실한 감정이 느껴지지 않나요? 안나는 드미트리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말은 마치 자신의 마음속 불안과 갈망을 읽어낸 듯했다. 꾸밈 없지만 진실한 감정. 그것이야말로 안나가 이 화려하지만 공허한 세계에서 찾고 있는 것이 아닐까? 잠시 후 카테리나가 보란 듯이 젊고 부유한 공작을 대동하고 나타나 드미트리와 안나 사이를 비집고 들어왔다. 볼코프 씨, 여기서 재미없는 이야기만 하고 계셨군요. 공작님께서 최신 파리 소식을 전해주실 거예요. 그녀는 드미트리를 은근히 무시하며 공작에게 안나를 소개했지만 그 방식은 마치 안나를 구경거리로 만드는 듯했다. 페트로바 양이랍니다. 요즘 형편이 어려우셔서 좋은 분을 만나야 할 텐데요. 안나는 얼굴이 화끈거리는 것을 느꼈다. 카테리나의 말은 마치 날카로운 바늘처럼 안나의 자존심을 찔렀다. 드미트리의 눈빛이 잠시 차갑게 변하는 것을 안나는 놓치지 않았다. 그는 카테리나의 무례함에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았지만 그 침묵 속에는 어떤 꾸짖음보다 더 강한 무게가 실려 있었다. 그 순간 안나는 깨달았다. 이 살롱의 반짝이는 불빛 아래에서는 진정한 품격이란 값비싼 드레스나 높은 지위가 아니라 타인을 대하는 태도와 말 한마디에 있다는 것을, 그리고 자신은 지금 그 갈림길에 서 있다는 것을. 그날 밤 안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백작 부인의 살롱에서 겪었던 모멸감과 드미트리의 조용한 위로가 번갈아 떠올랐다. 카테리나처럼 되는 것만이 이 차가운 도시에서 살아남는 길일까? 아니면 드미트리가 보여준 것처럼 비록 가난할지라도 내면의 진실함을 지키며 살아갈 수도 있을까? 안나는 서랍 깊숙한 곳에서 낡은 스케치북을 꺼냈다. 한때 화가를 꿈꿨던 시절의 흔적이었다. 떨리는 손으로 연필을 잡고 창밖에 눈 덮인 풍경을 그리기 시작했다. 그림을 그리는 동안 안나는 잠시나마 현실의 무게를 잊고 온전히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었다.
어쩌면 이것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의 작은 조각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다음 날부터 안나의 삶에는 작은 변화들이 생기기 시작했다. 여전히 사교 모임에 참석했지만 이전처럼 억지로 사람들의 환심을 사려 애쓰지 않았다. 대신 조용히 주변을 관찰하며 사람들의 말과 행동 속에 숨겨진 진심과 가식을 구분하려 노력했다. 그리고 남는 시간에는 몰래 프랑스 소설 번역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다. 처음에는 단지 돈이 필요해서 시작한 일이었지만 문장 하나하나를 옮기면서 느끼는 지적인 희열과 스스로의 힘으로 무언가를 해내고 있다는 성취감은 생각보다 컸다. 번역을 통해 얻는 약간의 수입으로 어머니 몰래 낡은 옷을 수선하고 작은 사치를 부릴 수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일이 안나에게 자존감을 심어주었다는 사실이었다. 드미트리와의 만남도 이어졌다. 그는 안나의 비밀스러운 일을 눈치챈 듯했지만 결코 캐묻지 않았다. 대신 그는 자신의 작업실로 안나를 초대했다. 그의 작업실은 네프스키대로의 화려한 상점들과는 거리가 먼 소박하지만 따뜻한 온기가 감도는 공간이었다. 벽에는 미완성된 캔버스와 스케치들이 가득했고 책장에는 낡은 책들이 빼곡히 꽂혀 있었다. 그곳에서 두 사람은 차를 마시며 예술과 문학, 그리고 삶에 대해 깊은 대화를 나누었다. 드미트리는 안나의 그림에 대한 재능을 알아보고 진심으로 격려해 주었다. 안나, 당신의 그림에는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어요. 세상의 눈치를 보느라 그 재능을 숨기지 마세요. 그의 말은 안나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잠들어 있던 용기를 깨웠다. 한편 사교계에서는 안나를 둘러싼 미묘한 기류가 감지되었다. 안나의 달라진 태도와 드미트리와의 관계를 눈치챈 카테리나는 질투심을 감추지 못했다. 그녀는 안나가 분수에 맞지 않는 행동을 하고 다닌다는 식의 소문을 퍼뜨기 시작했다. 또한 카테리나는 안나에게 현실적인 대안이라며 부유하지만 나이가 많고 평판이 좋지 않은 스몰린스키 공작을 의도적으로 소개했다. 스몰린스키 공작은 노골적으로 안나의 미모와 몰락한 가문의 배경에 관심을 보였다. 그는 값비싼 보석과 화려한 선물을 앞세워 안나의 환심을 사려 했지만 그의 눈빛에는 안나를 소유물로 여기는 듯한 차가운 계산만이 번뜩였다. 어느 날 오후 안나는 번역 원고를 출판사에 전달하고 돌아오는 길에 우연히 카테리나와 마주쳤다. 카테리나는 안나의 손에 들린 두툼한 서류 봉투를 보고는 비웃음을 참지 못했다. 어머, 안나, 요즘 많이 바쁜가 보네. 하긴 먹고 살려면 뭐든 해야겠지. 그녀의 말에는 날카로운 가시가 돋쳐 있었다. 안나는 순간적으로 얼굴이 붉어졌지만 이내 차분하게 대답했다. 네, 카테리나. 저는 제 손으로 일하는 것이 부끄럽지 않아요. 오히려 보람을 느낍니다.
안나의 단호한 태도에 카테리나는 잠시 당황한 듯했지만 이내 다시 특유의 냉소적인 표정을 지었다. 흥, 그래봤자 결국은 하찮은 일일 뿐이야. 스몰린스키 공작님의 청혼이나 기다리는 게 현명할걸? 그 순간 안나는 더 이상 카테리나의 세계에 속하고 싶지 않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았다. 그녀가 추구하는 것은 반짝이지만 속이 텅 빈 성공이 아니었다. 비록 가난하고 고될지라도 자신의 손으로 삶을 일구고 진실한 관계 속에서 의미를 찾는 것. 그것이 안나가 진정으로 원하는 길이었다. 안나는 카테리나에게 가볍게 목례를 하고 돌아섰다. 발걸음은 가벼웠고 마음속에는 전에 없던 단단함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이제 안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알고 있었다. 다만 그 선택이 가져올 파장을 감당할 용기가 필요할 뿐이었다. 겨울이 깊어갈수록 안나를 둘러싼 압박감은 더욱 거세졌다. 어머니는 스몰린스키에게 청혼을 받아들이라며 눈물로 호소했고 사교계에서는 안나의 이상한 행보에 대한 수군거림이 끊이지 않았다. 카테리나는 안나의 비밀스러운 번역일을 알아내고 이를 이용해 안나를 궁지로 몰아넣을 기회만 엿보고 있었다. 그녀는 안나가 몰락한 귀족의 마지막 자존심마저 버리고 천한 일을 한다는 사실을 폭로하여 사교계에서 완전히 매장시킬 작정이었다. 결정적인 순간은 예고 없이 찾아왔다. 황실 가족이 참석하는 자선무도회 날이었다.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모든 귀족들이 모이는 가장 화려하고 중요한 행사였다. 안나는 어머니의 간곡한 부탁에 마지못해 참석했지만 마음은 무거웠다. 무도회장 한가운데서 스몰린스키 공작이 안나에게 다가와 사람들 앞에서 보란듯이 청혼했다. 그의 손에는 커다란 다이아몬드 반지가 번쩍이고 있었다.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안나에게 쏠렸다. 어머니는 기대에 찬 눈빛으로 안나를 바라보았고 카테리나는 승리를 예감한 듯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바로 그때 카테리나가 스몰린스키 공작 옆으로 다가와 교활한 미소를 지으며 입을 열었다. 공작님, 청혼하시기 전에 아셔야 할 것이 있어요. 페트로바 양은 보기와는 달리 아주 생활력이 강한 분이랍니다. 요즘 프랑스 싸구려 소설이나 번역하면서 용돈벌이를 한다더군요. 과연 공작 부인의 자리에 어울리는 품위일까요? 장내에는 순간 정적이 흘렀다. 사람들의 놀란 눈빛, 경멸과 호기심이 뒤섞인 시선이 안나에게 쏟아졌다. 안나의 비밀이 가장 치욕스러운 방식으로 폭로된 순간이었다. 어머니는 충격으로 얼굴이 하얗게 질렸고 스몰린스키 공작의 얼굴에서는 탐욕스러운 미소가 사라지고 불쾌감이 드러났다. 안나는 온몸의 피가 싸늘하게 식는 것을 느꼈다. 숨고 싶었다. 이 자리에서 사라지고 싶었다. 하지만 그 순간 드미트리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진정한 부는 루블로 세는 것이 아니에요, 안나. 영혼의 풍요로움으로 세는 거지. 안나는 떨리는 숨을 깊게 내쉬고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빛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네, 맞습니다. 안나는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저는 제 능력으로 돈을 법니다. 제가 사랑하는 문학을 통해 세상을 배우고 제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부끄럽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스몰린스키 공작을 향해 돌아섰다. 공작님의 청혼은 감사하지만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저는 돈이나 지위 때문에 제 자신을 팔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테리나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는 더 이상 분노나 슬픔이 아닌 깊은 연민이 담겨 있었다. 카테리나, 당신이 추구하는 가치가 당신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안나의 말은 무도회장에 또 다른 충격을 안겨주었다. 감히 공작의 청혼을 거절하고 자신의 천한 일을 당당하게 밝히다니 사람들은 믿을 수 없다는 듯 수군거렸지만 그중 몇몇의 눈빛에서는 놀라움과 함께 존경심이 비치기도 했다. 안나는 더 이상 그들의 시선에 연연하지 않았다. 그녀는 조용히 무도회장을 걸어 나왔다. 등 뒤로 카테리나의 분노에 찬 얼굴과 스몰린스키 공작의 당혹스러운 표정, 그리고 어머니의 절망적인 흐느낌이 느껴졌지만 안나의 발걸음은 이상하리만치 가벼웠다. 무도회장 밖, 차가운 밤 공기 속에는 드미트리가 기다리고 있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안나에게 자신의 외투를 벗어 덮어주었다. 그의 눈빛은 따뜻했고 그 안에는 안나의 용기에 대한 깊은 이해와 존중이 담겨 있었다. 괜찮아요, 안나? 그가 조용히 물었다. 안나는 드미트리를 바라보며 희미하게 미소 지었다. 눈물이 흘러내렸지만 그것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다. 오랫동안 자신을 옭아매던 껍질을 깨고 나온 해방감, 그리고 스스로의 선택에 대한 확신에서 비롯된 눈물이었다. 네, 괜찮아요. 아니, 이제야 정말 괜찮아진 것 같아요. 두 사람은 말없이 눈 덮인 거리를 걸었다. 상트페테르부르크의 밤은 여전히 차갑고 화려했지만 안나의 마음속에는 그 어떤 보석보다 밝고 따뜻한 빛이 차오르고 있었다. 무도회 사건 이후 안나는 예상대로 사교계에서 외면당했다. 한때 친구였던 이들은 그녀를 피했고 어머니는 한동안 실망감에 안나와 말도 섞지 않았다. 하지만 안나는 더 이상 이전처럼 불안하거나 외롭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작은 방에서 번역 일에 몰두했고 틈틈이 그림을 그렸다. 드미트리의 격려 덕분에 용기를 내어 아동 도서의 삽화를 그리는 일도 시작했다. 아이들의 순수한 이야기를 그림으로 옮기는 작업은 안나에게 큰 기쁨과 보람을 주었다. 드미트리는 변함없이 안나의 곁을 지켰다. 그는 안나의 재능을 세상에 알리기 위해 애썼고 그의 도움으로 안나는 작은 출판사와 정식으로 계약을 맺게 되었다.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우정을 넘어 깊은 존중과 신뢰로 단단해졌다. 그들은 여전히 드미트리의 작업실에서 만나 차를 마시고 예술과 삶에 대해 이야기하며 서로에게 영감을 주었다.
사랑이라는 단어로 규정하기에는 부족했지만 그들의 영혼은 누구보다 깊이 연결되어 있었다. 시간이 흘러 안나의 삽화는 조용히 사람들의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다. 그녀의 그림에는 따뜻함과 진솔함이 담겨 있었고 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의 마음까지 움직였다. 그녀는 더 이상 몰락한 귀족 페트로바 양이 아니라 자신만의 세계를 가진 화가 안나 페트로바로 조금씩 인정받기 시작했다. 비록 여전히 생활은 소박했지만 안나의 얼굴에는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평화와 자신감이 어려 있었다. 그녀는 마침내 깨달았던 것이다. 진정한 품격이란 남들이 만들어 놓은 기준에 자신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스스로의 가치를 발견하며 살아가는 과정 그 자체에 있다는 것을. 한편 카테리나는 바라던 대로 유력한 가문의 남자와 결혼했지만 그녀의 삶은 여전히 공허해 보였다. 화려한 보석과 드레스로 치장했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늘 채워지지 않는 불안과 외로움이 떠돌았다. 그녀는 여전히 사교계의 중심에 서려 애썼지만 사람들은 그녀의 겉모습 뒤에 숨겨진 차가움과 계산적인 면모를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다. 그녀가 그토록 경멸했던 안나가 조용히 자신만의 길을 찾아 빛나기 시작하는 것을 보며 카테리나는 설명할 수 없는 초조함을 느꼈다. 어느 맑은 봄날, 안나는 네바 강변을 따라 천천히 걷고 있었다. 그녀의 손에는 새로 출간된 삽화집이 들려 있었다. 강물은 햇살을 받아 반짝였고 겨울 동안 얼어붙었던 대지에는 푸른 생명의 기운이 움트고 있었다. 안나는 문득 처음 이 도시에 왔을 때 창밖을 보며 느꼈던 막막함과 불안감을 떠올렸다. 그리고